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이제 좀 무더위도 좀 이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이렇게 좀 아침 바람이 이제 여름 같지 않은 좀 이제 가을 같은 그런 좀 선선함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요 며칠이요. 아, 이제 또 더위가 지나가니까 <laughs> 이제 추울 일만 남았구나. 아, 저희 사는 곳이 좀 보통 이제 서울이나 이런 지역보다 한 삼, 사 도 더 춥거든요. 평균적으로. 이제 더울 땐 또 더운 걱정, 뭐 추울 때는 <laughs> 추운 걱정, 어, 뭐 일부러 신경 써서 예, 이렇게 이제 노력하지 않으면 그냥 인간의 본성으로 나오는 게 아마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더워 죽겠다, 뭐 추워 죽겠다, 뭐 그런 표현들을 예, 이게 이제 쓰지 않는 게 좋겠죠. 예, 뭐 그런데 그건 그냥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그런 좀 의식, 예, 항상 그것도 깨어있음의 하나의 모습일 것 같아요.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몸에 배어져서 나오는 그런 좋지 않은 것들, 배고파서 죽겠고 또 배가 불러서 죽겠고, 뭐 이제 한국, 음, 우리나라 문화 속에 뭐 늘 그런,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는 건데요. 아이고, 주님을 찾는데 꼭 또 아이고가 먼저 또 나오기도 하고, 예. 근데 그런 것들은 좀 훈련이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 아, 의식하면서요. 아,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인생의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을 주관하심을 늘 의식하는 것, 그게 예, 늘 깨어있음, 또 깨어서 기도한다는 게, 단순히 우리는 기도 그러면 뭐 하나님 앞에 뭘 청소 내미는 거를 기도라고 생각하지만, 예, 늘 주님과 교통하고 대화하는 것. 어, 저는 음, 개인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참 많이 즐기는데, 그 저 제 개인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에 좀 그런 시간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주님과 교통하는 시간. 에, 뭐 일을 할 때도 제가 어떤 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주님 제가 참 또 웃기지, 웃기네요. <laughs> 예, 저는 이게 막 경건함에 꾸며진 경건함의 모습으로 기도는 하는 게 참 이게 좀 낯설더라고요. 이게 잘 안 되고. 예. 예. 엄마, 대할 때 가장 편한데, 하나님을 대할 때 가장 편한 게 그게 건강한 자녀이겠죠. 어, 그런데 늘 무서운 육신의 부모님들을 만나고 훈육된 분들한테는 하나님도 뭔가 두려운 그런, 예, 가장 두려운 존재로 아는 게, 물론 그게 뭐 죄를 졌을 때는 마땅히 두려워해야 되겠지만, 늘 편안함에 교통할 수 있는 가장 가까이 계시는 분이심을 좀 기억하면서 또 인식하면서, 그래서 순간이라도 오늘 우리의 말 속에 또 생각 속에 어, 그런 뭐 표현들 하나씩을 좀 없애가는 것, 네, 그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것도 경건에 또 거룩함에 예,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오늘 경건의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요. 그래서 서두에 뭐 계획하지 않은 제가 뭐 이런 이야기를 <laughs> 뭐 괜히 날씨 얘기, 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날씨 얘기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괜히 어, 날씨 얘기를 꺼냈다가 이게 뭐 좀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 아, 오래전에 이제 제 친구가 결혼할 때, 이제 저보다 더 먼저 결혼했으니까 한 이십여 년 더 된 것 같아요. 친구가 이제 강남에 호텔에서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예, 그때만 해도 이제 저도 이제 서울 살고 있을 때인데, 강남의 호텔에 뭐 갈 일이 별로 없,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친구 결혼식을 거기서 한다고 그러니까 한층 그때만 해도 좀 멋을 내고, 예, 저도 이제 결혼 전이었었으니까 뭐 결혼식 가면은 좀 그렇게 잘 꾸미고 멋을 내고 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는 좀 더 그럴 때였었고요. 근데 이제 그 서울 아마 청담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 호텔에 이제 에, 좀 일찍 도착해서 이제 이제 좀 그 호텔 그 예식장 결혼식장 안에 그 호텔이었으니까요. 이제 좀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어디 낯익은 모습이 제 앞에 이제 서 있는 거예요. 어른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여기 누구지? 근데 뭐 그냥 생활하면서 본 분은 아닌데 뭐 신문에서 본 것 같고 뉴스에서 본 것 같은 분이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제 다시 이렇게 한번 그분을 보면서 아, 어, 이분이 이, 이, 그 기업의 회장님이구나. 그런데 순간 제가 아, 이 호텔의 주인인가 보다. 왜 제가 이제 그렇게 느꼈어요. 왜냐하면 그 결혼식 하는 아침에 결혼식을 했거든요. 그 아침 시간에 그 호텔에 그분이 뭐 서 계실 이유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 그냥 음, 동네 아저씨 모습으로 이렇게 옷도 입고 계셨고, 저희는 이제 결혼식 예식장에 온 거니까 이제 잘 차려입고 왔잖아요. 그런데 어, 그냥 소위 말하는 평상복이죠. 그냥 평범한 복장에 그냥 동네 아저씨 같은 모습으로 그분이 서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순간 제가 아, 이 호텔 주인인가 보다. <laughs> 어, 우리나라 최고 대기업의 이제 회장이셨으니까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은퇴를 하셨죠. 뭐 아드님이 이제 그 기업을 이어서 이제 또 회장이 되셨는데, 제가 그래도 신문에서 방송에서 본 음, 분들 실제로 바로 한 일 미터 앞에서 만나본 건 그분이 처음이자 <laughs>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 정도 유명한 분을 그렇게 가까이서 본 거는. 그런데 제가 그 순간 참 여러 가지 그 지금까지도 그 장면이 이렇게 떠올라요. 아, 그 호텔 주인이니까 <laughs> 뭐 멋내고 거기 서 있을 필요도 없는 거죠. 다 자기 건데. 예. 그러니까 그냥 저렇게 저런 모습으로 있어도 저희는 이제 거기에 예, 뭔가 한참 멋을 부리고 그 호텔에 왔는데 그것도 남의 결혼식 들러리로. 음. 그런데 아, 이분은 다 자기 가지고 있는 자기 영역 안에 있으니까 이렇게 뭘 꾸밀 필요가 없었겠구나. 아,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세월이 흘러서 또 오늘 그 생각이 그, 그때가 이렇게 떠오르면서 제가 야, 그때 내가 좀 신앙이 좀 이렇게 오늘 같은 그런 음, 좀 수준에라도 이만큼이라도 자랐었으면, 하, 회장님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laughs> 아, 그 말을 예, 다시 없을 기회였는데 좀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에, 그분한테 참 그 잠깐 뭐 몇 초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아, 다 가진 사람의 모습은 저렇구나. 근데 별로 없는 사람들의 모습은 막 뭔가를 꾸미려고 예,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경건도 그렇더라고요. 경건. 디모데 후서에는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능력을 부인하는. 그게 오늘 어, 많은 교회의 에, 성도들의 삶의 방식이 아닐까. 아, 모양만 있는 거죠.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예. 그런데 그 능력을 부인하는 자. 그런데 성경에서는 무서운 말씀이 그 뒤에 있더라고요. 그들에게서 돌아서라라는 거예요. 어, 같이 어울리고 상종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오늘 교회가 그러면 안 되는데, 성도가 그러면 안 되는데, 경건의 모양만 있고 무늬만 그리스도인인 그런 모습들이 아, 뭐 점점 더 많이 드러나고 있는 그런 것이 오늘 우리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경건이라는 게 뭔가, 뭐 거룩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성결함, 예, 그것은 뭐 말로 되는 것은 아니겠죠. 예, 생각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대부분 생각만 하고 말만 하고 또 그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 그런데 심지어는 삶의 모양은 있는데 흉내만 내는 거죠. 척, 경건한 척. 예. 경건에 대한 교훈의 디모데 예, 전서 육 장에서 경건에 대한 교훈을 가르쳐 주시면서 거기에 핵심적으로 말하는 게 있더라고요. 겸손함인데, 예, 경건하면 겸손함이 보여야 되는데, 뭐 믿음 있는 것 같은 그런 척, 기도하는 것 같은 척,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예, 뭔가 영적인 것 같은 척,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경건하면, 예, 겸손함이 보이고, 그리고 또, 예, 그 뒤에 가면은 돈을 사랑하지 않음, 예, 예, 결국 세상을 사랑하지 않음이죠. 예, 근데 하나님도 사랑하고 돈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laughs> 세상도 사랑하고, 이게 오늘 많은 교회 성도들이 예, 빠져있는 예, 그런 신앙 생활의 오류가 아닐까. 아, 양다리 걸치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음, 경건하면 반드시 겸손함이 있어야 되고, 그런데 제가 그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아, 제가 참 힘들더라고요. 예, 겸손이 참 힘들, 힘들더라고요, 저는. 예, 왜냐하면 겸손은 다 나, 다른 사람을 나보다 높게 여기는 건데 <laughs> 나를 낮게 여기는 거고, 어, 저는 이게 누굴 보면 전부 다 밑, 낮게 보여가지고 <laughs> 예, 누구를 봐도 <laughs> 예, 별로 이게 높게 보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야, 이게 좀 너무 힘든 거구나. 예, 주님만 높으시지 이게 전부 다, 예, 그냥 다 밑으로 보이니까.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예. 그래서 오랜 시간 아직도 훈련이 예, 더 필요하구나. 아, 경건, 네, 훈련. 자동으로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저절로 되는 것 아니고. 어. 척하지 않는 것. 예, 경건한 척, 겸손한 척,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이 아니라, 아, 정말, 예, 경건한, 예, 삶, 거룩한 죄와 구별된 삶, 예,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야 될, 예, 성도로서의 삶의 모습이라는 걸 좀 다시 좀 돌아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찬송가 오늘 좀 나누고 싶은 찬송이요. 어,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저는 참 예수님 믿고 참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제 모습을 보면 제가 막 깜짝 놀랄 정도로 야, 어떻게 내가 지금 이렇게 변했지? 그런데 그런데도 아직은 예, 아직도 멀었구나 라는 것도 여전히 예, 예, 그러나 아, 오늘 이 찬송을 또 부르면서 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해야 되는구나. 음, 예수님을 믿고 그래야 지금 내 가는 삶의 길이 여기서도 천국길을 갈 수 있겠구나. 오늘 행복하지 않으면요, 저 천국도 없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가르치는 바예요. 예, 오늘 여기서 불행하고 저 천국에서 행복할 것을 기대하시면 예, 제가 뭐 틀렸다고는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그것은 건강한 신앙은 아니죠. 예, 그건 병든 신앙이에요. 예, 여기서 내 상황과 형편과 처지가 어떻든 뭐 코로나든 뭐든 지금 오늘 행복하지 않으면 예, 저 천국도 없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죠. 예, 그래서 오늘 예, 행복하게 살려면요, 음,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더라고요. 음, 행복하게 사는 길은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고, 제가 오늘도 목사님하고 막 여러 대화하면서 예, 이게 대화하다 보면 이제 과거의 추억들을 이렇게 많이 떠올리게 돼요. 예, 추억. 사실 어떻게 보면 추억 속에 그리움 뭐 이런 게 있죠. 아쉬움. 그런데 뭐 다 돌이켜 보면 전부 죄밖에 없는, 예, 제 인생의 추억이란 게 다 죄더라고요. 다 죄, 예, 아쉬움. 음. 아, 오늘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알, 믿고 만나고 난 뒤에 예, 정말 예, 변해가는 삶. 그래서 그걸 이제 뭐 신학에서는 성화되어져 간다고 그러잖아요. 예, 구원받은 자의 삶에는 반드시 예, 성화의 과정이 있는 것이고, 온전하진 못하지만 온전함을 향해서, 그 영화로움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어, 그런 오늘 경건함, 거룩함을 향해서 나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해 봅니다. 내 죄 사함 받고서 새 찬송가, 저희는 이제 교회에서 새 찬송가를 부르는데 새 찬송가는 또 가사가 제목이 틀려요. 내가 예수 믿고서 이렇게 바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예전에 이 찬송을 정말 많이 불렀었는데 새 찬송가에서는 이 제목을 못 찾아갖고 처음에는 이 찬송을 빼버린 줄 알았는데 내가 예수 믿고서 예, 로 이렇게 또 제목이 바뀌어져 있어요. 네, 오늘은 옛날 통일 찬송가 내 죄 사함 받고서 오늘 이 찬송을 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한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나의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를 씻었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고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님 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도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